사촌이 땅 사면 배 아픈 법? 이동건 제주 카페 둘러싼 인간 군상들. 제주 애월의 빨간 벽돌 건물 한쪽에 오아시스 팔백이라는 간판이 새겨진 순간 이곳은 순식간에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궜다. 노을이 떨어진 사월 초 배우 이동건이 직접 오픈한 카페가 대박 조짐을 보이자 인근 자영업자들은 예의 없는 자들이 잘 되는 꼴 못 본다는 한마디로 응수했다. 그런데 정작 소란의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제주 상권을 뒤흔든 화려한 오픈부터 밤늦게까지 이어진 공사의 굉음, 그리고 소문과 음모가 얽힌 인간 군상들의 이야기를 따라가 보자. 일. 이국적인 풍경 뒤에 불협화음. 카페 외관은 마치 외국의 작은 부티크 호텔을 연상시킨다. 붉은 벽돌 위에 걸린 나무 간판이 석양빛에 물들고 곳곳에 배치된 열대 식물들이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낸다. 그러나 내부는 인파 천국이었다. 개업 첫날부터 줄이 이어져 오픈런이라는 찬사가 쏟아진 반면 바로 옆 가게 주인들은 밤 열한 시까지 이어진 인테리어 공사 소음에 원색적 비난을 쏟아냈다. 우리 마당에 있는 강아지가 짖어대서 얼마나 고통이었는지 알기나 하나요? 라는 항의 글이 에스엔에스를 장악했다. 이. 터세와 감노, 질투라는 이름의 감정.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법이라는 속담처럼 일부 상인들은 토세라 부를 만한 감정을 숨기지 않았다. 이곳 때문에 우리 카페 매출이 반토막 날까봐 두렵다는 불안감도 있었지만 정작 이들은 오히려 성수기 매출이 나온다며 모순된 태도를 보이기도 했다. 그럴수록 에스엔에스에는 자기 카페 홍보나 더 하라는 반박이 이어졌고 댓글창은 감정의 격랑으로 요동쳤다. 삼. 전연인, 동료 소환전, 인맥 마케팅의 민낯. 이 혼돈 속에서 티아라 지연이 전연인으로 소환되었다. 카페의 이름을 티아라 카페로 바꿀까 고민 중이라는 충격 발언이 퍼지며 네티즌들은 사적인 감정까지 사업에 끌어들이냐고 분노했다. 반면 이상민, 구본승 등 동료 배우들이 카페를 찾아 인증샷을 올리는 것은 또 다른 마케팅 효과를 낳았다. 바람 피하느라 슬쩍 앉았는데 맛집이었네라는 구본승의 장난기 가득한 코멘트는 오히려 화제성을 더했다. 사. 노이즈 마케팅인가 진정성인가? 한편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를 노이즈 마케팅의 전형이라고 진단한다. 카페 오픈 직후 논란이 터져 나올수록 대중의 시선은 더욱 집중되는 법. 실제로 제주도 관광청 관계자는 이동건 카페 덕분에 애월 일대 관광객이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고 밝혔다.
그러나 일시적 관심은 한 번의 방문으로 끝나기 쉽다. 지속적인 상생과 지역 커뮤니케이션이 없다면 반감은 곧 매출 하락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오. 지역 상생의 길은 어디에? 카페를 열기 전 동네 어르신들에게 인사를 드렸느냐는 질문에 이동건 측은 바쁜 일정 탓에 사전 양해 요청이 부족했다고 고개를 숙였다. 이제 남은 것은 진정한 소통뿐이다. 주민 설명회 개최, 밤공사 시간 조정, 무료 셔틀버스 운행 등 구체적인 상생 방안을 내놓지 않는다면 붉은 벽돌 아래 분노는 계속될 것이다. 극적 반전, 그리고 새로운 시작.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손님이 붉은 벽 앞에서 인증샷을 찍고 제주에서 가장 핫한 카페라고 입을 모은다. 제주도는 최근 넷플릭스 폭싹 속았수다 촬영지로도 주목받은 바 있어 이동건 카페는 더 큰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만약 이번 갈등이 공동성장의 교훈으로 남는다면 오아시스 팔백이는 진정한 오아시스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이다. 눈부신 조명과 인파 속에 묻혀버린 이웃과의 약속을 되살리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 이동건 카페를 둘러싼 인간 군상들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된 드라마다. 앞으로 이어질 상생의 에필로그를 지켜보는 것은 우리 모두의 몫이다. 제주 애월의 붉은 벽돌 카페 오아시스 팔백이가 국내를 넘어 해외 매체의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다. 배우 이동건이 연출한 연예계 창업 드라마에 국제 언론이 일제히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단순 카페 오픈이 아니다라는 충격적인 평가를 쏟아내고 있다. 뉴욕타임스 셀러브리티 스타트업의 그림자. 한국의 톱스타가 제주에 문을 연 카페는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인테리어와 달리 지역 상인과의 갈등이라는 논란의 진앙이다. 예의 없는 자들이 잘 되는 꼴 못 본다는 현지 상인의 한마디는 글로벌 관광지 속 지역 커뮤니티의 분열을 적나라하게 드러낸다. 비비씨 노이즈 마케팅 혹은 진정성? 여론은 양분. 카페 오픈 첫날부터 웨이팅이 이어진 것은 사실이나 밤늦은 공사 소음으로 인근 주민이 크게 반발했다. 이 논란은 단순한 비즈니스 충돌을 넘어 연예인이 지역사회에 미치는 영향력과 책임을 묻는 국제적 담론을 불러일으켰다. 씨엔엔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픈 법 글로벌 스토리로 비화. 갑론을박이라 불리는 격한 질투부터 전연인 지연의 언급으로 이어진 감정 대결까지 이 모든 요소가 리얼리티 드라마를 방불케 한다. 씨엔엔은 제주가 무대, 이동건이 주인공인 소셜 실험이라 평하며 앞으로의 여정에 주목하고 있다. 가디언 관광객 증가는 분명한데 지역 상생은 물음표. 넷플릭스 폭싹 속았수다 촬영지로 주목받던 제주 애월은 이제 연예인 카페 전쟁터로 떠올랐다. 관광객 유입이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는 통계에도 불구하고 지역 주민들은 공사 전 양해 구하기라는 최소한의 매너를 요구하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알자지라. 문화 충돌인가? 연예계 자본주의의 단면. 이동건 카페 사태는 한국의 스타파워가 지역사회와 어떻게 충돌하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낭만적 제주 여행 뒤에는 기회와 갈등이 공존하는 지역 상권의 복잡한 현실이 도사리고 있다. 세계 주요 언론이 일제히 이 논란을 비중 있게 다루는 이유는 명확하다. 셀러브리티 창업이라는 새로운 문화 트렌드가 가져온 긍정과 부작용을 동시에 조명하며 지역사회와 상생하지 못할 경우 돌이킬 수 없는 반감으로 확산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다. 지금 오아시스 팔백이는 단순한 카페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다. 글로벌 무대에서 펼쳐지는 연예인 리더십 시험대 위에서 이동건이 보여줄 진정한 해법과 소통의 자세에 전 세계의 시선이 모이고 있다.